안녕하세요. 어, 중고차 올바르게 소개하고 안녕하세요. 중고차 올바르게 소개하고 함께 기뻐하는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저와 어, 고객님께서 함께 기뻐하는 그런 어, 중고차 거래를 하고 있는 차돌이 김영수입니다. 지금 <laughs> 날씨가 상당히 춥습니다. 그래서 목토시 좀 했고요. 어, 사람은 도전, 챌린지입니까? 도전을 하다 보면 기회가, 기회가 생기고, 도전하다 보면 자기 자신의 한계를 아는 듯 싶습니다. 저는 저의 한계를 알고선 이제 좋아하던 <laughs> 이제 술도 끊었고요. 술하고 담배는 따라갑니다. 그래서 술, 담배 이제 끊은 지 좀 됐고요. 그래서 더욱 차, 차분하고 더욱 침착해지는 듯 싶습니다. 그래서 저의 한계를 조금 넘고 싶습니다. 그래서 대광 영광이에게 본이 되는, 교훈이 되는 아버지로 남고 싶습니다. 오늘 엘피지, 어, 요즘 기름값, 기름값이 상당히 비쌉니다. 예전에 제가 예전에 순천교통 씨엔지 도시가스 담당 과장이었는데요. 예전에는 천연가스가 엘피지보다 조금 쌌습니다. 그리고 천연가스가 연비는 엘피지보다 훨씬 좋거든요. 그래서 택시, 택시, 개인 택시에는 본배, 본배라 그러거든요. 엘피지 통하고 씨엔지 탱크가 두 개가 병렬이 돼 있었는데 지금은 완전 씨엔지 뗀 사람 엄청 힘들어졌습니다. 도시가스 값이 엄청 올랐어요. 아파트 지금 어, 겨울철에 난방비, 난방비 한번 보십시오. 지금 도시가스비 상당히 올랐습니다. 그래서 엘피지 차량 한번 마련해 봤습니다. 개인 리스 차량도 아니고 일 인 소유차입니다. 주행거리가 만 오천 킬로미터인 제가 어, 소나타 디엔팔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못생긴 얼굴보다 음, 자동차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어, 제가 자동차는 한번 앞으로 쭉 뽑아 놓을게요. 이게 그레이 색인데요. 정확한 용어는 어, 무슨 펜, 판타 그레이? 어, 판타 그레이입니다. 이게 정말 세련된 자동차인데요. 한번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즘 중고차 많이 올랐다고 뭐 내려갔다고 하는 설이 있는데 <laughs> 설이 있는데 중고차는 어, 딜러가 사오는 가격에 따라서 좌지우지 됩니다. 딜러가 돈도 없는데 딜러가 그 재고 금융이라, 재고 금융이라 해가지고 딜러 자체가 빚으로, 빚으로 차를 사게 되면 이 단가는 올라갑니다. 근데 이거는 우리 차돌이 김영수가 고이고이 소박소박 모아서 산 차입니다. 그래서 높은 단가는 아닌 듯 싶습니다. 소나타 디엠 팔 이 점 영 모던 시리즈입니다. 근데, 어, 추가 옵션이 이백팔십만 원가량 들어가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식이고요. 주행거리 만 오천 킬로미터 추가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키, 블랙박스 모든 게 들어가 있습니다. 차량 가격은 이천삼백만 원입니다. 이천삼백만 원. 이천삼백 소나타 디엠 팔 엘피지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 일 인 차주예요. 후레쉬 한번 켜보겠습니다. 추가 옵션 이백삼십만 원 추가 있습니다. 스마트 센스 기능이 있고요. Smart Sense Cruise, Adaptive Cruise 같은 뜻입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보시면 와, 비행기처럼 되어 있어요.
하이패스를 당면 이용하시려면 본인 인증이 필요합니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와,
카드가 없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아주 전자식입니다. 이거 에어컨이고
오늘 날씨는 흐리고 대기질이 좋은 날이에요.
난방 시트, 그렇죠. 통풍 시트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모든 등급이라서 통풍 시트는 없습니다. 실주행거리 만 오천이백구십팔 킬로미터 탔습니다. 엘피지 엔진이라서 너무나 정숙합니다. 이게 보면은 후방 카메라 좋습니다. 파킹. 오, 스티어링 열선도 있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시동 끄고요.
네, 소나타 디엠팔 완전무사고 차량입니다. 부동액 시리즈 좋습니다. 부동액, 이게 삼 단계 부동액이에요. 삼 세대 부동액. 삼 세대 부동액으로서, 어, 부동액에 윤활 성분이 있어가지고 엔진에 큰 자극을 주지 않습니다. 어, 브레이크 오일 아주 좋죠? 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안 탄 엘피아이 차량입니다. 트렁크. 야, 엘피지 탱크도 보니까 도넛형으로 돼 있죠? 근데 기존 도넛형보다 엄청 큽니다. 기존에는 쬐깐 했는데 이번 도넛형은 엄청 커가지고 트렁크 효율 공간을 아주 넓게 만들었습니다. 예전에 도넛 시스템은 스페어 타이어 자리인데 지금은 엄청 크게 나와 있군요. 그래서 트렁크 공간이 아주 획기적인 소나타 디엠팔 엘피지 한번 소개 올렸습니다. 진심으로 고맙고요. 어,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차돌이 김영수가 옆에 있으면 아무 좀 부담 없이 자동차를 살피시고 자동차 시운전 하시고 하체, 뭐 엔진 미션 많은 것을 점검 후에 고객님께서 중고차 구입하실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추운 날씨에 건강하도록 제가 <laughs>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